네, 다음 뉴스입니다. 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 경비원이 여자아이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피해 어린이가 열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정기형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 놀이터입니다. 바로 옆에 경비실이 있습니다. 아파트 주민들이 이곳에서 근무하던 예순다섯 살 이모 씨를 성추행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경비실로 유인해 태블릿 피씨에 있는 음란 동영상과 사진을 보여주면서 성추행했다는 주장입니다.
너 배고프지? 오늘 라면 끓여줄게 해가지고 경비실에 불러들여가지고 호감을 얻어가지고 애들 갖다 사서 꼬시려가지고.
이 씨는 놀이터와 바로 붙어있는 이 경비초소에서 약 일 년 정도 근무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현재 다섯 명이 정식 수사를 의뢰했지만 피해자는 열 명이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. 대부분 열 살 미만의 여자아이들입니다. 이 씨는 경찰 신고 사실이 알려진 뒤부터 출근하지 않고 있습니다.
여기 원래 뭐 이 선생님이라고 원래 계셨던 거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안 나오시나요?
모르겠어. 하여튼 저, 그 사람 대신으로 나오니까.
경찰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
뭐, 뭐 나체, 그냥 나체 나오는 그것만 지금 된 걸로 돼가 있거든요. 그 기계라는 게 원래 지금 분석을 해봐야 되고.
경찰은 피해자 진술이 마무리되는 대로 이 씨를 불러 조사할 방침입니다. KNN 정경입니다.